재활용 센터 한쪽에서 종이를 분류하던 여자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었고 누군가 다급하게 외쳤죠. 아는 사람 없어요? 그 순간 멀찍이 서 있던 한 남자가 멈춰섰습니다. 여자의 손목에서 떨어진 낡은 수첩. 펼쳐진 첫 장에 적힌 이름 하나. 윤서영. 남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십이 년 전 아무 말 없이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홀연히 사라진 여자였으니까요. 이 믿기 힘든 재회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잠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강민호는 중견 건축회사 부장입니다. 삼 년 전 재혼했고 대학병원 간호사인 아내 박지은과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죠. 아들 강준우도 올해 열다섯 살 무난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출근하고 저녁 여섯 시면 퇴근합니다. 주말엔 아내와 마트에 가고 가끔 준우와 영화도 봅니다. 평범하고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일상이었습니다. 민호에게 과거의 이혼은 이렇게 정리돼 있었습니다. 성격 차이, 아내의 무관심, 대화가 통하지 않던 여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죠. 사실 민호는 전처 윤서영에 대해 기억하는 게 많지 않습니다. 조용했다는 것, 말이 없었다는 것, 이혼하자고 했을 때 아무 반론도 하지 않았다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냥 맞지 않았던 거야. 민호는 가끔 재혼한 아내 지은에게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지은은 고개를 끄덕이며 더 묻지 않았죠. 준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친엄마에 대해 거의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가끔, 아주 가끔 민호는 이상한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준우가 휴대폰을 보며 뭔가 타이핑하는 모습, 화면을 재빨리 끄는 동작, 약간 어색한 표정. 하지만 민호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민호는 현재를 살았습니다. 재활용 센터에서 그 여자를 마주치기 전까지는요. 낡은 작업복을 입고 종이 뭉치를 날라야 했던 그 여자. 그녀가 쓰러지는 순간까지 민호는 전혀 몰랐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았는지를. 그날은 토요일 오전이었습니다. 민호는 집 근처 재활용 센터에 박스를 버리러 갔죠. 이사 온 지 한 달쯤 됐을 때였습니다. 센터 입구에서 박스를 내리다가 민호는 안쪽 작업장을 힐끗 봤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종이를 분류하고 있었죠.
그중 한 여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낡은 작업복, 헝클어진 머리, 마른 체구. 뭔가 익숙한 느낌이 스쳤지만 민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설마. 박스를 내려놓고 돌아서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쿵! 여자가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어머, 저기요. 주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었고 민호도 본능적으로 달려갔죠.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봤습니다. 낡은 수첩 하나. 펼쳐진 첫 장에 적힌 이름. 윤서영. 민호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고 민호는 멍하니 따라갔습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보호자 서명을 요청받았을 때도 민호는 기계적으로 펜을 들었죠. 환자분과 무슨 관계세요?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지인입니다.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한때는 부부였으니까요. 한 시간쯤 지나자 서영이 깨어났습니다. 눈을 뜬 서영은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민호를 봤죠. 서영의 눈이 커졌습니다. 놀람도 아니고 반가움도 아닌 이상한 감정이었습니다. 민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괜찮아요? 서영은 대답 대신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죠. 모른 척 해주세요. 뭐라고요? 그냥 몰랐던 걸로 해주세요. 서영의 목소리엔 애원이 섞여 있었습니다. 민호는 당황했습니다. 왜 그래요? 무슨 일이? 부탁이에요. 서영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고 벽만 바라봤죠. 민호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십이 년 만의 재회가 이런 식일 줄은 몰랐으니까요. 간호사가 들어와 링거를 확인하며 말했습니다. 보호자분, 잠시 상담실로 오시겠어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서영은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죠. 복도를 걸으며 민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저렇게 날 피하지? 역시 날 원망하는 건가? 십이 년 전 이혼할 때도 서영은 말이 없었습니다. 이혼 사유를 물어봐도 고개만 끄덕였고 양육권을 민호에게 넘기는 것도 아무 말 없이 동의했죠. 그때도 민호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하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영은 여전히 침묵 속에 있었고 민호는 여전히 이해할 수 없었으니까요. 상담실 문을 열며 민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의사의 말을 듣기 위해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 순간까지도 민호는 몰랐습니다. 곧 자신이 듣게 될 말이 얼마나 충격적일지. 상담실에 들어서자 담당 의사가 차트를 보고 있었습니다. 오십 대쯤 돼 보이는 온화한 인상의 의사였죠. 환자분과 어떤 관계세요? 예전에 아는 사이였습니다. 의사는 잠시 민호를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환자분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민호는 긴장했습니다. 어느 정도인가요? 이 병은요. 의사가 차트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최소 십 년 이상 방치된 것 같습니다. 십 년이요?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네. 초기에 치료했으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병이었는데 지금은. 의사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민호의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십 년 이상이라면 이혼하기 전부터라는 뜻이었으니까요. 그럼 결혼했을 때도 이미 아마 그러실 겁니다. 증상을 보면 꽤 오래전부터 진행됐던 것 같아요. 왜 치료를 안 받으신 거죠? 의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죠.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민호는 말을 잃었습니다. 서영이 아팠다는 것. 그것도 십 년도 넘게. 그런데 자신은 전혀 몰랐다는 것. 환자분께서 혹시 뭐라고 하시던가요? 의사가 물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셨습니다. 그렇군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처방전을 작성했습니다. 일단 입원 치료가 필요한데 보호자 동의가. 제가 할게요. 민호는 자신도 모르게 대답했습니다. 상담을 마치고 병실로 돌아왔을 때 서영은 여전히 벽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침대 옆 의자에 앉았습니다. 십 년이 넘었다고 하던데요. 서영의 어깨가 미세하게 굳었습니다. 그때도 아팠던 거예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왜 말 안 했어요? 여전히 침묵이었습니다. 민호는 답답했습니다. 십이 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였죠. 서영은 절대 먼저 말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까지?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인지 안타까움인지 자신도 알 수 없었죠. 서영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처음으로 민호를 똑바로 봤습니다.
그 눈빛엔 변명도 원망도 없었습니다. 그냥 텅 비어 있었죠. 말해봤자 달라질 게 없었어요. 서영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그게? 그냥 그랬어요. 서영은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더 이상의 대화를 거부하는 듯 했죠. 민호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병을 숨긴 이유도, 이혼에 순순히 동의한 이유도, 지금까지 연락 한 번 없던 이유도 아무것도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했습니다. 서영에 대해 자신이 아는 게 뭐가 있을까? 십이 년 전 이혼할 때도 지금 이 순간도 자신은 서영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는 걸. 며칠이 지났습니다. 서영은 입원 치료를 받고 있었고 민호는 틈틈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서영은 여전히 말이 없었죠. 민호는 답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서영의 가방에서 요양원 영수증을 발견했습니다. 실버케어 요양원. 민호는 주소를 확인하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요양원은 생각보다 깔끔했습니다. 프론트에서 윤재혁이라는 이름을 말하자 직원이 고개를 끄덕였죠. 아, 서영 씨 아버님이시죠? 네. 이쪽으로 오세요. 삼 층 복도 끝 방이었습니다. 문을 열자 침대에 누워 계신 노인이 보였습니다. 칠십 대쯤 돼 보이는 여인 얼굴의 노인이었죠. 환자분은 치매 말기세요. 의식이 거의 없으시죠. 요양보호사가 설명했습니다. 민호는 침대 옆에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옆 서랍을 열었습니다. 서랍 안은 놀라울 정도로 정리돼 있었습니다. 병원 진단서 사본들, 약값 계산표, 간병 일정표, 그리고 번역 원고 뭉치. 민호는 원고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깔끔한 손글씨로 빼곡하게 적힌 번역문이었죠. 이거 누가 정리한 건가요? 딸분이요. 서영 씨. 요양보호사가 대답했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자주 오셨어요? 십이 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오셨어요. 민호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도요? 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명절에도 오셨죠. 아침 일찍 오셔서 저녁 늦게까지 계셨어요. 요양보호사는 감탄하듯 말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딸이에요. 그 나이에 아버지를 혼자 돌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민호는 서랍 속 서류들을 하나씩 꺼내봤습니다.
치료비 내역서, 약값 영수증, 요양원 월 납부금, 모든 게 빠짐없이 정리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번역 원고들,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십이 년 전부터 시작된 원고들이었죠. 민호는 깨달았습니다. 서영이 번역 일을 계속했던 이유를, 요양원비를 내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서영 씨가 무슨 일 하셨어요? 처음엔 번역 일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는 요양보호사가 말끝을 흐렸습니다. 재활용 센터에서 일하시더라고요. 민호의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전문 번역가였던 서영이 재활용 센터에서 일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게 이제야 보였습니다. 치료비, 요양원비, 아버지를 돌보는 비용. 그 모든 것이 서영 혼자의 몫이었던 겁니다. 혹시 다른 가족은 없었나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없었어요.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다고 하고 형제도 없다고 들었어요. 요양보호사는 잠시 망설이다 말했습니다. 사실 서영 씨도 몸이 안 좋아 보였어요. 얼굴이 점점 창백해지고 자꾸 기침하시고. 그래도 절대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으셨죠. 민호는 서랍을 천천히 닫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십이 년 전 서영이 이혼에 동의했던 이유가 이제야 보였습니다. 자신의 병원비를 포기하면 아버지를 요양원에 보낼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남편과 아들에게 짐이 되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민호는 요양원을 나와 차에 앉았습니다. 핸들을 잡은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미안해. 민호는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허공에 흩어질 뿐이었습니다. 십이 년이라는 시간을 서영은 혼자 버텨왔던 겁니다. 말없이 기록만 남기며 집으로 돌아온 민호는 멍하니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그때 아들 준우가 학원에서 돌아왔습니다. 아빠 다녀왔어요. 응. 민호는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준우는 가방을 내려놓고 자기 방으로 들어갔죠. 민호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준우는 엄마에 대해 뭘 기억하고 있을까? 세 살 때 헤어졌으니 기억이 거의 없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던 중 민호는 준우 방문 앞을 지나다 멈춰 섰습니다. 책상 서랍이 살짝 열려 있었고 그 안에 통장이 보였습니다. 민호는 무심코 통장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내역을 확인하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매달 빠짐없이 빠져나간 소액 송금.
오만 원씩. 받는 사람 윤서영. 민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준우야. 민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들을 불렀습니다. 준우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왜요? 이거 뭐니? 민호가 통장을 내밀었습니다. 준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엄마한테 돈 보내고 있었어? 준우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참을 침묵하다가 작게 대답했죠. 네. 언제부터? 삼 년 전부터요. 민호는 숨이 막혔습니다. 삼 년. 자신이 재혼한 시기였습니다. 왜? 말 안 했어? 준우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엄마가 아프다는 거 알았어요. 어떻게? 우연히. 병원에서 봤어요. 친구 병문안 갔다가. 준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가 혼자 병원 복도에 앉아 계셨어요. 되게 아파 보였어요. 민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빠한테 말하면 엄마가 더 멀어질 것 같았어요. 준우가 눈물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아빠한테 짐 되기 싫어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싶었어요. 민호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열다섯 살 아이가 혼자 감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엄마의 아픔을. 그때 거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도 알고 있었어요. 재혼한 아내 박지은이었습니다. 민호는 지은을 돌아봤습니다. 당신도? 지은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준우가 통장 정리하는 걸 봤어요. 처음엔 뭔가 했는데. 지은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윤서영 씨 이름을 보고 짐작했죠. 왜? 말 안 했어요? 말리지 않았어요. 지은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전 간호사예요. 환자 보면 대충 알아요. 얼마나 심각한지. 지은은 준우를 바라봤습니다. 이 아이 마음도 알았어요. 엄마를 돕고 싶은 마음. 그걸 막을 권리가 제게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민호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열다섯 살 아들과 재혼한 아내. 두 사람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서영이 아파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도와야 한다는 것을 말없이 각자의 방식으로. 민호만 몰랐던 겁니다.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던 거죠. 미안해, 준우야. 민호는 아들을 안았습니다. 준우는 아빠 품에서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괜찮아질 수 있어요?
그래. 괜찮아질 거야. 민호는 대답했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십이 년이라는 시간, 방치된 병, 혼자 버텨온 여자, 그 모든 것이 이제야 보였습니다. 그리고 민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외면하고 살았는지를. 다음 날 민호는 준우 방을 정리하다가 멈춰섰습니다. 책상 서랍 가장 깊숙한 곳, 오래된 책들 사이에 얇은 종이 뭉치가 있었습니다. 민호는 그것을 꺼내 펼쳤습니다. 번역 원고였습니다. 서영의 손글씨였죠. 외국 소설을 번역한 원고 같았습니다. 민호는 무심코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문장들이 어딘가 어색했죠. 각 문단의 첫 글자가 유난히 크게 써져 있었습니다. 민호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각 문단의 첫 글자만 따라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떠난 게 아니라 지키기 위해 물러났다. 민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겼습니다. 내 병보다 아버지의 시간이 먼저였다. 아이의 미래가 먼저였다. 당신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다. 민호는 숨을 멈췄습니다. 다음 문장을 읽었습니다. 준우가 웃으며 자라는 모습을 보고 싶었다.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언젠가 이 글을 읽는다면 미워하지 말아줘. 민호는 원고를 쥔 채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이건 편지가 아니었습니다. 서영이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말로 하지 못했던, 하지 않았던 모든 것. 번역 원고 속에 숨겨놓은 겁니다. 민호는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사랑했다. 지금도 사랑한다. 하지만 사랑보다 중요한 게 있었다. 당신과 아이가 행복하길. 그것만 바랐다. 민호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십이 년 전 서영이 아무 말 없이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던 이유. 자신의 병원비 대신 아버지를 선택했고 남편과 아들의 미래를 선택했던 겁니다. 민호는 원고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호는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서영의 병실 문을 열었을 때 서영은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거 봤어요. 민호가 원고를 내밀었습니다. 서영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원고를 보는 순간 눈을 감았죠. 언제 쓴 거예요?
이혼하기 전에요. 서영의 목소리는 작았습니다. 준우가 크면 언젠가 찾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 이렇게까지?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서영은 잠시 침묵하다 말했습니다. 말로 하면 당신이 말릴 것 같았어요. 당연히 말렸죠. 그럼 결국 제가 짐이 되는 거잖아요. 서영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전 그게 싫었어요. 아픈 아내, 치매 아버지 있는 집. 누가 그런 짐을 지고 살고 싶겠어요. 그건 민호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서영의 선택을 뭐라고 할 수 없었으니까요. 준우만큼은 행복하게 자랐으면 했어요. 서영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떠났어요. 아픈 엄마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자랄 수 있도록. 민호는 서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십이 년 만에 처음 잡는 손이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몰랐어요. 알아요. 서영은 작게 웃었습니다. 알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도 알아요. 그 말이 민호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하지만 서영의 목소리엔 원망이 없었습니다. 그저 담담할 뿐이었죠. 며칠 후 민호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준우와 지은이 함께였죠. 병실 문을 열었을 때 서영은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엄마. 준우가 작게 불렀습니다. 서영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봤죠. 준우는 달려가 서영을 안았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진작 찾아뵀어야 했는데. 아니야. 넌 잘못 없어. 서영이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오히려 엄마가 미안해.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민호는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서영이 놀라 민호를 봤습니다. 왜 그러세요? 용서해 주세요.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당신이 아파하는 줄도 모르고 혼자 버티게 만들었어요. 일어나세요. 당신 잘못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 잘못이에요. 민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관심도 없었고, 그저 편하게 살고 싶었던 거예요. 서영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민호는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작은 수첩이었습니다. 요양원 침대 옆 서랍에서 가져온 거였죠. 이것도 봤어요. 서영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민호는 수첩을 펼쳤습니다.
그 안엔 번역 일정이 아니라 아들의 성장 기록이 빼곡했습니다. 준우 키 백오십 센티미터 됨. 첫 중간고사. 수학 구십 점. 학교 사진전에서 상 받음. 웃는 얼굴로 찍은 사진. 행복해 보임. 서영은 십이 년 동안 멀리서 아들을 지켜보고 있었던 겁니다. 만나지 못했지만 기록은 남겼던 거죠. 어떻게 알았어요? 민호가 물었습니다. 학교 앞에서 가끔 봤어요. 서영이 작게 대답했습니다. 멀리서요. 준우가 친구들이랑 웃으면서 나오는 모습. 그걸로 충분했어요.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면. 민호는 수첩을 서영에게 건넸습니다. 당신은 말 대신 기록을 남겼군요. 서영이 수첩을 받아들었습니다. 전 원래 말주변이 없어요. 서영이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쓰는 게 더 편했어요. 번역도 그래서 시작했고. 지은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서영 씨. 서영이 지은을 봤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옆에 있겠습니다. 지은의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준우도 민호 씨도 저도 이젠 혼자 아니에요. 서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십이 년 만에 처음 보이는 눈물이었죠. 고마워요. 서영은 그 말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준우가 엄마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이제 우리 같이 살아요. 응. 서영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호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십이 년이라는 시간. 그 시간 동안 서영은 혼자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었죠. 늦었지만 이제라도 알게 됐으니까요. 그날 저녁 민호는 번역 원고를 다시 펼쳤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다시 읽었습니다. 당신과 아이가 행복하길. 그것만 바랐다. 민호는 원고를 조심스럽게 접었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이젠 당신도 행복할 차례예요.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는 것처럼 서영의 긴 침묵도 이제 끝나가고 있었습니다.